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박가린입니다. 오늘의 메뉴는 여러분들 소떡소떡 2개, 그 다음에 회오리감자 하나, 그 다음에 이건 식혜고요, 콜라 요렇게 먹겠습니다. 파마산 가루와 머스타드 소스, 케찹 요렇게 있네요. 오늘은 여러분 사실 제가 오늘 100일입니다, 여러분. 봉가린이. 그래서 오늘은 뭔가 과하게 먹기보다는 좀 간단하게 먹으면서 오랫동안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왜냐면 과하게 먹으면 식곤증이 와가지고. 네. <laughs> 오늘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핫도그가 왜 안 보이죠? 그런데 핫도그를 안 시켰나봐. 이 회오리감자 핫도그인 줄 알았나봐. 자, 여러분들 일단 식혜를 한 입 먹고, 자, 여러분들 그럼 일단 소떡소떡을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떡소떡은 여러분들, 자, 보복자 안 온다고? 한 번만 할까 그럼? 소떡소떡 여러분, 이걸 두 개를 한꺼번에 먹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 떡과 소세지를 같이 먹어야 돼요. 하나씩 따로 먹으면 맛이 없어요. 벅! 이렇게. 치즈가루? 하나 더 치즈가루 뿌릴까요? 와, 이거 진짜 맛있다. 턱 안 아픈데? 회오리 먹어야 된다고? 쌀떡 핫도그. 응. 완전.
상호 정확히 알려줘요. 먹지만 말고.
저 원래 먹고 나서 알려드리는데. 쌀똑 핫도그. 먹기 전에 버벅하고 먹는 게 아니고 음식을 먹기 위해 입을 벌리는 순간 먹 됐죠? 방금 맞아? 근데 진짜 맛있다. 소떡소떡. 진짜 맛있어. 와, 요즘 근데 버럭 진짜 열풍이다. 진짜. 아, 버럭 진짜 장난 아닌데 요즘에? 다 하던데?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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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집에서 친구들 앞에 탕수육 버럭하다가 안 되지. 응. 여기 왜 간지럽지? 맛있어요. 곧. 그러니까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이렇게. 음. 음.
와, 티모가 배고파서 못 본다니. 콜라. 머스타드 소스? 여기 뭐 먹어야 돼요? 네, 잘 쉬고 있어요. 와우. 이렇게 먹어야 되나? 광고에 사실은 비결인가요? 체질도 있는데 잔치질. 파마산 다 뿌려서 내가. 약간 허니버터 맛이라 진짜 맛있다. 맛있다. 나는 이런 생각 안 해봐요? 이렇게 먹다가 여기 있다. 목구멍 찔리면 어떡해? <laughs> 정말 맛있게 먹는 게 아니야. 진짜 맛있는데? 언니 나 역삼사인데 언니 짱 잡혔는데 눈치만 있어. 왜? 남캐들 방송 봤구나? 운동 안 해요. 아, 진짜 맛있다. 일단 제정상 연습에서 같이 걸어갔는데 실무 깡패. 진짜? 맞는데 어저께 노년차 앞에 걸어가고 있었는데. 병에 들어간 건 식혜. 자, 저기 립스까지. 오늘 기분이 너무 안 좋았거든 사실. 근데 먹으니까 기분 좋다. 실제로 보니까 너무 말라서 놀랐어요. 다들 그러더라. 실제로 보니까 작다 그러던데 나보고. 기분이 왜 안 좋냐면 나는 나 사기당했잖아. 근데 또 아휴 말하자면 긴데 재판이 좀 그거 됐다. 그리고 세금이 생각보다 너무 많이 났어. 여러분도 세금 많이 나왔어요? 세금이 생각보다 너무 많이 나올 것 같아. <laughs> 어쩔 수 없지 뭐. 돈만큼 나오니까 많이 나왔겠죠? 응, 분할 신청하려고요. 왜냐면 저 진짜 사기도 당하고 돈이 없거든요. 아, 진짜? 생긴 지 뭐냐고? 생긴 거 쩝쩝 안 하게 생겼다던데? 왜 이렇게 간지럽지, 오늘? 아니요, 다른 소떡이에요. 아니, 왜 이렇게 불편해? 내가 먹는데 네가 들어왔잖아요. 왜 자꾸 나한테 뭐라고 하는 거야? 내가 먹는데 네가 들어와 놓고서? 알았어, 알았어, 해줄게. 소떡소떡 부엌 해줄게. 입을 벌려야 되니까 가만히 있어봐. 아우, 정말. 소떡소떡 뻑!
잘못했다. 머스타드 먹으니까 더 맛있네. 소떡소떡 먹으면서 뻑 이렇게 했는데 뻑 이렇게. <laughs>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아니, 열심히 안 했더니 하지 말래. 얼굴 개 크다고요? 봉가린 컬렉션이야. 봉준이지? 귀엽지? 김봉준 귀여워. 어제 실물 예쁘신데 부엌에서 환상이 날라갔네요. 근데 망콩님 예쁘면 뭐 할 거야? 봉준이 실물 어땠어? 아, 김바다 씨는 실물 어땠어요? 읍읍이라고 해야 되나? 동읍 씨는? 나 월요일 때 오겠다. 아니, 월요일 아니고 내일 모레쯤 오겠다. 피부 오겠다. 음료수 식혜. 식혜야. 생각보다 멋지던데요? 맞지? 어깨도 넓고. 어제 피부도 좋아졌어. 아, 생각보다 어깨 되게 넓어. 오! 통통하고 약간 막 돼지에다가 막 이렇게 출렁출렁 이런 살이 아니야. 단단해. 응. 응.
아, 도대체 그만 싸. 공군이랑 해병이랑. 근데 가린님 어저께 김봉준 이렇게 소리 지르시면서 가시던데. 저 잘 그래요. 왜 그런지 모르지만 잘 그래요 원래. 또 비꼬네. 여기가 사귀고 추경받았다는 그 방송 맞나요? 너는 팩트만 말해. 추경은 받으려고 했는데 뭔가 논란의 소지가 다 취소했다고. 근데 개인적으로 쪽지 보내신 BJ분들이 한 개씩 카톡으로 줘갖고 그걸 보여줬다. 이 새끼야. 봉준이 실제로 보니 아깝다는 생각이 안 듦. 아깝고 말고 어딨어? 나는 몰라. 우린 그런 거 없는 것 같은데. 우리는 그냥 잘 만났지. 말 좀 얼굴에 맞게 이쁘게 하세요. 네. 아니, 회오리 감자는 원래 입으로 이렇게 먹어야 맛있는데요. 제가 여기가 지금 피곤해가지고 입이 찢어졌어요. 아, 오늘 토트넘 경기네? 그분도 보시겠네. 아, 흥민님이 잘해가지고. 토트넘 이겼으면 좋겠다. 맞지? 언니는 배달의 민족 주로 어디 이용하냐면 베스트 맛집 랭킹 있거든? 맛집 랭킹에서 1, 2, 3 안에 시켜. 그러니까 한식, 중식, 일식, 뭐 야식 이런 거 다 합쳐서 저는 베스트 맛집 랭킹. 저희 강남 살아요.
강남 주민으로서 궁금해요. 이거 먹고 알려드릴게요. 제가 시킬 다 맛있어요. 왜냐면 좀 맛없는 거는 아예 안 먹어요. 강남에 여러분들 연봉 억대되는 사람 별로 없어요. 거의 다 월세고 거의 다 이쪽에 살면서 빨리빨리 일을 해서 여기 사는 거지. 억대용보다 뭐 BJ 연예인 뭐 이렇게밖에 없을걸? 있어요. 이거요? 허니버터칩 맛. 갈비뼈가 왜 이렇게 긁어요? 몰라, 여기 간지러워요. 내가 생각했을 때 이 속옷을 제가 오랜만에 입었는데 이게 뭔가 좀 안 맞나 봐요. 속옷을 다른 거 입었다. 아, 살이 왜 타? 아이씨, 잠깐만 있어봐. 불화철사 독 아님? 그런데 그럴 수도 있다. 잠깐만 있어봐. 응. 아, 방금 너무 웃겼다. <laughs> 아, 또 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두 개 동시에 먹으려다가. <laughs> 아이씨, 너무 웃기네. 개웃기네. 칙칙폭폭폭. <laughs> 아, 저 경상도예요. 왜 이렇게 전라도란 말을 많이 하시지? 경상도예요, 저. 맛있다. 아, 이따가.